언니!
어서 와.
이모! 안녕. 어? 인형이다. 별이 거야.
꽁이는 안 돼. 이리 줘.
싫어. 내 거야.
이리 줘. 이리 줘.
싫어.
얘들아, 간식 먹.
엄마!
어머,
별아. 돌려줘.
아니야, 별이 거야.
별아, 그건 꽁지 형아 인형이잖아.
꽁지야, 동생이랑 같이 가지고 놀면 안 될까?
그럼 집 가기 전까지만이야.
알았어.
숨바꼭질할 거 병이 여기 여기 붙어라.
숨바꼭질.
자,
가위바위보.
숨어라. 머리 깃털 보일라. 꼭꼭 숨어라. 자, 이제 잡는다.
좋았어.
안 돼. 내 거야. 이리 줘.
이제 안 갖고 놀잖아. 얼른 돌려줘.
싫어, 싫어. 엄마.
꽁지야, 무슨 일이니?
별이가 꽁이를 너무 괴롭히잖아요.
그래도 별이는 아직 어리잖아.
엄만 자꾸 별이 편만 들고.
별이는 우리 꽁지 아기 때랑 정말 똑같아. <laughs> 꽁지도 아기 땐 얼마나 떼를 부렸는데. <laughs> 그래도 누나랑 형들이 꽁지를 정말 예뻐했어.
이거 너 가져.
와, 꽁지 형아 최고야. <laughs> 꽁이는 이제 내 동생이야.
고마워, 꽁지야.
<laughs>
이게 필요하겠는걸.
주사잖아.
안 맞을래요. 무서워요.
짠! 악어새 병원 하나도 안 아파요. 악어새 병원 겁낼 것 없어요.
그래도 주사 안 맞을래요.
벌써 주사 다 놨는데?
괜히 겁먹었네. 아기 고래다.
배가 아파요.
안 되겠다, 얘들아. 빨리 악어새 선생님을 모셔올게.
네, 엄마.
의사 선생님, 주사 싫어. 안 맞을 거야. 머리 좀 봐.
머리? 어? 아하, 바로 그거야. 짠! 여기는 꺼병이 병원입니다. 엄마!
아기 고래야, 아 해볼까? 아.
의사 선생님, 무서워요.
어?
맞다! 이게 있었지?
에? 아. 아. 에? 옳거니! 자, 바로 이게 아기 고래를 아프게 한 거였군.
아기 고래야, 이제 어때?
하나도 안 아파. 선생님, 고맙습니다.
얘들아, 내려와서 간식 먹으렴.
간식? 엄마!
채소 간식 나왔습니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어? 도치야, 안 먹고 뭐해?
도치 채소 안 먹어. 싫어.
채소는 몸에도 좋고 맛도 좋다고. 한 번만 먹어봐, 도치야.
아, 도치 채소 싫어.
아하! 재미있는 채소놀이 할까? 채소를 블록처럼 쌓아서 멋진 걸 만드는 거야. 보여줄게, 잘 봐봐. 짜잔! 까투리네 집 완성입니다.
나는 기차 만들래. 도치는 비행기. 슝! 기차
완성! 도치의 채소 비행기 출발합니다. 누구 입속으로 도착할까요? 꽁지 동굴을 지나서 마지 동굴로 갈까요? 슝! 도치 동굴로 갑니다.
제로 비행기 맛있다.
뚜뚜, 마지동굴로 들어갑니다.
재밌다.
아기 거미 출동! 슝! 안녕! 여기 진짜 좋다. 집 짓기에 딱이겠어. 어? 오호! 저기가 좋겠는데? 거미가 천막 안에 들어갑니다.
안 돼!
예쁜 집을 지을 겁니다. 슝, 슝.
안 된다고!
예쁜 집을 지을 겁니다. 아! 저기 지으면 되겠다.
내 성은 절대 안 돼!
거미가 높은 성에 올라갑니다. 멋진 집을 지을 겁니다. 여기도 못 짓겠는데? 아하!
안 돼!
응? 슝, 슝, 슝.
내 비밀 기지는 절대 안 돼!
오? <laughs> 야호! 후후! 하! 내려간다! <laughs>
아기 거미구나. 그런데 여긴 무슨 일이니?
집 지을 곳을 찾는 중이에요. 여기에 집을 지으면 안 될까요?
<laughs> 그렇게 하렴. 거기 창틀이 좋을 것 같구나. 와. <laughs>
엄마! 엄마, 아기 거미가!
창문에 집을 짓고 있잖아. 거미줄 집 완성! <laughs> 정말 멋지지?
아기 거미야, 둘이네 찻집도 꾸며주면 안 돼?
세지 대왕의 성부터지! 슈퍼 영웅의 비밀 기지가 먼저야!
응? 이거 어디부터 해줘야지?
안 돼! 내 연!
꽁지연 잡아라!
어디 갔지? 분명히 이쪽으로 날아왔는데.
어? 맛있다. <laughs>
안 돼! 그거 내 연이야!
꽁지 연인 줄은 몰랐어. 어쩌지? 아, 그래. 대신 내가 엄청 예쁜 꽃이 있는 곳까지 데려다 줄게. <laughs> 저 바위 위에 꽃이 있어.
그런데 저길 어떻게 올라가?
나만 믿으라고. 어서 타. 도착했어.
우와, 향기도 너무 좋아.
바위가 무너졌잖아. 발 디딜 곳이 없으면 내려갈 수가 없는데.
우와.
어? 이 뿔피리 소리는? 응? 채! 사냥 구조대 출동!
우와, 사냥 구조대다!
우리가 왔으니 안심하라고. 자, 얘들아, 우리 등을 밟고 내려가.
네! 자,
꼬마야, 우리보다 더 멋지게 친구를 구하던걸. 너도 이제부터 정식 사냥 구조 대원으로 임명하마. 자,
축하해, 사냥아!
사냥 구조대 임무 완료!
나도 임무 완료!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